내가 언니들한테 반말하겠다는데 왜 플로버가 뭐라 해? 뭔 상관이야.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데. 언니들도 뭐라 안 하는데. 너 뭐 돼? <laughs> 장난인 거 알죠? 장난인 거 알지? 장난인 거 알지? 진짜 플로버 이거 장난인 거 알지? 나 이 진짜 근데 백지헌 인성 논란 이러면은 나 진짜 속상해. 나 진짜 속상해. 알지? 나 그러면은 진짜 논란 뜨면은 저기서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을게. 악마 편집만 하지 말아줘. 나 그런 거 예민해. 진짜로. 나 어디 가서 인성 나쁘다는 소리는 안 들어봤어. 나 착해. 나 착해. 나 나쁘지 않아. 나 사람 나쁘지 않아. 나 사람 괜찮아. 나 진짜로. 나 괜찮아. 이것만은 자신할 수 있어. 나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. 이것만은 내가 자부해. 정말 괜찮은 사람이야, 나. 그거는 정말 걱정 안 시킬 수 있어. 크크크. 어. 방금 내가 순간, 어? 방금 위험했다 싶었어. 아무튼, 넘어가. 밖에 경찰 소리 들리는데? <laughs> 나 잡으러 온 거 아니지? 진짜 경찰 소리 들리잖아. <laughs> 아니, 아니 진짜 뭐 그냥 물어본 걸 수 있잖아. 너 뭐 돼? 그냥 너 뭐 돼? 그냥 뭐, 그러니까 뭐 돼? 정말 물음표.